대장암에서 최근 새로 나온 좋은 약이 없느냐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또 하나 소개시켜드릴 약은 루마크라스라는 약입니다. 루마크라스는 케이라스 지십이 씨라는 유전자 변이가 있는 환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약제이고요. 폐암에서는 현재 승인이 돼서 우리나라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대장암에서는 아직 승인이 되어 있진 않아요. 그런데 미국에서는 벡티빅스라는 얼비툭스와 비슷한 이지에프알 항체 치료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벡티빅스하고 루마크라스를 같이 쓰는 요법이 현재 승인이 되어 있고요. 이거는 삼 상 임상시험에서 검증이 돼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있는데, 단, 어, 이 경우는 맨 처음, 처음 치료를 하시는 환자분들 대상이 아니라 이런저런 항암제를 다 쓰신 다음에 벡티빅스와 루마크라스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다. 어, 요 정도로 승인이 돼 있는 거고, 현재 우리나라에서는, 어, 대장암에서는 사용은 할 수는 없는데요. 임상시험에 참여하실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루마크라스, 벡티빅스, 그리고 저희가 일 차 치료로 사용하는 세포독성 항암제 조합인 폴피리랑 같이 쓰는 임상시험이 현재 우리나라 여러 기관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. 이 경우는 무작위 배정 임상시험이기 때문에 벡티빅스, 루마크라스, 폴피리, 그리고 아바스틴 폴피리랑 비교하는 임상시험입니다. 이 경우는 케이라스 지십이 씨 변이가 있어야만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전체 대장암 환자분들 중에 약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환자분들이 대상이 되겠습니다.